그러니까 카락스가 병력 모였을 때 세다는 세 강력해진다 그거를 보여주고 싶은 건데 저는 모인이 너무 오래 걸렸다. 병력 지어야 돼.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한 번 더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겠어. 똑바로 하란 말이야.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가, 그, 그, 땅 길 같이 좀 쓰자니까요. 어허, 스투코프가 건물을 얼마 짓는다 그래요? <laughs> 저 가면치아들한테 지능이 있었고.
광물이 필요합니다.
처음 안 사실이네.
안 좋은 일인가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수용소 거리 빨라요, 생각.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아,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제가 막고 올게요. 자, 종족은 스카이. 그것도 스카이 테란인데.
테란전 병력과 마주쳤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앞 하나. 골리앗 깔까?
뭔 일 있어요?
원래 저거 나오면 골리앗 까는 게 짱이긴 한데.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려와. 왜 안 내려와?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네. 마음대로 하세요. 깜짝이야.
진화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네. 라자.
진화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군.
이제 내 명령을 따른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야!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세이브. 큰일 날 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연료가 떨어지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의 힘이 강력하다.
변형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제거 확인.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아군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이 자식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피가만 보러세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큰일 날 뻔.
방어 드론 가동.
아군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꽤 바빠질 것 같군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면 다행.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필요한 결.
적대 대상 포착.
아군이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지했습니다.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응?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핵소리도, 핵소리도 이거 반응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진화가 완료.
<clears throat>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유준이 뭐야, 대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응? 행성요새 맹스크가 가져온 정상 아니야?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아군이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동맹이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이건 핵소로 왔었나? 아니, 핵소로 왔었어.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합리적인 요청이고. 그때 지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공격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여기 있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네.
아!
그래, 잘 지켜봐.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해방선 두 개가 박살났어. 쉣. 내가 이래서 아까부터 개, 그리핀 폭격으로 잡고 있었는데 소울님이 그걸 바로 받아먹지. 어. 부디 아포칼리스크가 경로를 차단했으니
진화가 완료되었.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겠죠?
계속 힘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이클 삼이라?
방어를 시작해볼.
밤까마귀 다 뒤졌네.
동맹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노바야 튀어라.
잘 자.
잡 죽는다 저거.
우린 좋은 팀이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팀이지.
음. 아, 뭔가 불안하더라. 코브라가 그거 맞춰.